애플에서 작정하고 거치대를 만들었다면 이런 디자인이 아닐까 싶어요. 오브제처럼 툭 올려놓아도 이쁜 이 제품은 핸드폰 거치대입니다. 동그란 자석 덕분에 자유롭게 움직이고 원하는 위치에 딱 고정되는 힘도 있어서 이보다 편한 제품이 있을까 싶어요.
고
통 알루미늄 바디라 딱 봐도 고급스럽고 묵직하거든요. 보자마자 아, 이거 비싸겠다 싶었는데 아니에요. 가격 듣고 다들 오 하시더라고요. 충전과 같은 무거운 기능은 뺀 덕분인데 처음엔 좀 아쉬웠는데 지금은 오히려 그 부분이 장점으로 다가왔어요. 만약 이게 충전기라면 선 연결해둬야 되겠죠. 그렇다면 그 또한 붙박이가 되는 거거든요. 들고 다니려고 선 연결해둔 거 빼기 번거로워서 지금처럼 활용하지는 못했을 거예요. 저는 집안 여기저기 들고 다니면서 쓰고 있는데요. 정말 정말 편해요. 좁은 곳에도 안정적으로 올려둘 수 있죠. 각도 조절 자유로워서 공중부양 핸드폰을 쓰는 느낌이에요. 그리고 너무 이쁘죠? 이거 써보면 진짜 예전 거치대로 못 돌아가요. 실버, 스페이스 그레이 두 가지 색상이고요. 맥세이프 케이스만 있으면 아이폰, 삼성폰 다 거치 가능해요.
선착
선착순 10분께 트레이 증정도 있고 실물이 더 이쁜 이 노트북 파우치도 구매인증 선물로 준비했으니 이번엔 좀 서둘러주세요. 한정 수량 많지 않거든요. 3월 25일 화요일에 만나요.